샬롬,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라 7장 10절인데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에스라 학자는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지키며 가르쳤다. 이렇게 나오죠. 네. 에스라 학자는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경건한 시간을 위하여서 어떤 의무적으로, 습관적으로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날마다 동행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 연습으로 성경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며 에스라 학자는 말씀을 스스로 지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킨 것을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곧 에스라 학자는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말씀을 지켜서 바로 삶 속으로 나타냈다는 거죠. 성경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어려운 것인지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지 않은 사람들은 정말 잘 알지 못합니다. 내가 말씀을 알지 못하고 내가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데 어떻게 말씀을 선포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는 먼저 지켜야 되고 먼저 행해야 되고 그래서 삶 속에서 증거로 나타나야만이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준행하고 가르치는 것 그 자체가 곧 전도이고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성경을 읽고 나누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가르치고 그런 것이 곧 전도이고 양육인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을 연구할 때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어도 본문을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성경을 또 읽고 반복해서 또 읽고 읽은 내용을 우리가 해독하고 그래서 이해를 해야 되고 또 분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요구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알아내는 거죠. 이래서 항상 그 말씀을 반복해 습관적으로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냥 읽고 눈으로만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해독하며 풀이하며 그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보며 적용해보며 우리 삶 속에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어야만이 곧 생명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 학문이 아니에요. 이런 일반 책이 아니에요. 철학책이 아니에요. 생명이 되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성경의 능통자라고 하면 구약 선지자 중에서는 누구를 꼽을 수 있죠? 예, 에스라를 꼽을 수 있고 신약에서는 바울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약 선지자 중에 에스라와 신약의 유명한 대표적인 인물 바울, 이 두 사람은 업적을 보면은 이 말씀을 능통한 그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일을 크게 감당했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는 제2차 포로기한 때 영적 지도자로 예루살렘에 와서 또 종교 개혁을 또 하게 되고 또 말씀의 대부흥의 역사를 일으키는 놀라운 일을 또 감당했죠. 사도 바울은 로마까지 복음을 증거해서 전 세계로 복음이 확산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12제자는 아니지만 사도로 부름을 받았던 자입니다. 이렇게 말씀만 연구하고 진행하고 가르치기만 하여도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그 모든 전폭적인 지원을 다 받아 누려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무슨 돈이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증거하고 복음만 증거했던 그 사도 바울이 무슨 돈이 그렇게 있겠습니까? 자족해라, 절제해라, 욕심을 내려놔라. 항상 사도 바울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그런 복음의 사역자이기 때문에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전폭적인 그 자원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또 에스라도 이렇게 하나님의 그 전폭적인 그 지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4개월 동안 예루살렘까지 올 때 그 광야길에서도 자연 만물을 통해서도 정말 몸이 해하지 않도록 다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 이렇게 에스라 7장 9절에서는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렇게 하나님의 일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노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에스라는 하나님과 세상 나라의 최고 왕의 총애까지 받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말씀의 권위, 능력이 그 에스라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세상 나라 제국의 아닥사스다 그 왕에게 인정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평소에 에스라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곧 성경을 읽고 성경을 연구하는 거였어요. 성경을 연구하고 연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준행했다는 거죠. 그 준행한 그 말씀을 지켰다는 거죠. 또 가르쳤다는 거죠. 가르친 것이 뭐예요? 삶 속에서 나타내서 열매로 맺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에스라의 그 행함을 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전폭적인 하나님의 자원들을 물붓도록 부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닥사스 그 왕이 얼마만큼 전폭적인 지원을 해줬냐면 그 재정 지원, 전폭적인 재정 지원도 다 해줬고요. 또 행정과 사법상의 그 자치를 허용하는 재판관의 권한도 부여받아서 율법을 어기고 또 아닥사스다 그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엄벌을 처하도록 왕이 행할 수 있는 그 행위도 이런 권한도 에스라에게 다 부여해 준 것입니다. 그것은 뭐예요? 구약시대에 요셉에게 이렇게 권한을 준 것처럼 아닥사스 그 왕도 에스라에게 이런 권한을 준 것이죠. 믿고 맡기는 거죠. 그래서 정말 유대인들의 사이에서는 이 에스라라는 이 인물이 엄청나게 훌륭한 인물이었습니다. 무슬림을 믿는 코란에서는 유대인들이 에스라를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얼마나 대단하면 에스라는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예, 그만큼 무하마드 그 시대에 유대인들이 에스라를 존경했다는 그런 인물이라는 뜻이죠. 그것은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는 거예요. 에스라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의 권위가 서 있어요. 그래서 에스라 입을 통해서 하는 말들은 다 능력이 선포되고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에스라가 말을 선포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곧 성령이 함께하기 때문에 에스라 속에 성령이 함께 운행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권위가 나타나는 거죠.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인정받게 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늘 굴복하는 삶을 에스라가 살았기 때문에 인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밖에 안 되는 우리 인간이 모세가 가르쳐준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죠. 돌아와서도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해서도 이제 말씀이 부재로 하나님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읽지도 못하고 읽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를 못해서 레위인들과 에스라가 성경을 연구하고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는 결국에 말씀의 대부흥 역사를 일으키고 그 말씀 속에서 유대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우상숭배를 해서 타락하고 나라가 멸망했다는 것을 알고 열조의 죄까지 회개하는 그런 눈물로 기도를 합니다. 그것은 행함까지 간다는 거죠. 에스라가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의 죄가 이렇게 이렇게 크단다. 이건 잘못됐단다. 이렇게 가르쳐주면서 그들의 열조에를 놓고 회개기도 할 때 유대 그 민족들, 그 백성들이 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가르칠 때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할 때 그들도 같이 회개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회개가 터져 나오고 정말 이방 여인들을 받아들여서 결혼했던 그런 풍습들을 이제 회개하면서 떠나보내는, 결혼도 포기하는 그런 결단까지 보이게 되죠. 교회와 세상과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세상에는 각종 세미나와 각종 행사와 각종 문학책들, 어떤 학문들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로 이 세상을 개혁하라고 하지만 교회와 이 세상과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성경 말씀밖에 없습니다. 성경 말씀의 권위를 뒤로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바리새인과 같은 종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날마다 들락날락하고 기도하고 수십 번 예배를 드리고 몇십 년 동안 교회를 다녀도 성경 말씀을 목사님이 선포할 때 다 듣고 깨닫지만 그 말씀을 진짜 삶 속에서 적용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그 말씀의 능력 아래 우리가 있지 않으면 그냥 바리새인처럼 종교인이 되는 거예요. 그냥 헌금하고 봉사하고 내가 오늘 또 이렇게 열심히 예배드렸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겠지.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고 성경을 낭독하고 말씀을 들었지만 이제 문 밖에서 나가면 이제 그때부터 말씀의 실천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가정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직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말씀의 실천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삶 속에서 말씀의 열매들이 맺힌다는 거죠.
500여 년 전에 중세교회 때 교황의 권위가 말씀보다 높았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이 전통이 성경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어요? 종교개혁이 일어났죠. 그 종교개혁자들이 이러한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바로잡기 위해서 5대 솔라를 이렇게 신앙 원리로 정립을 하게 됩니다. 5대 솔라는 무엇입니까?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것이 바로 개혁주의 신학의 핵심입니다. 이 말을 저는 5대 솔라를 제 마음속으로 쉽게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외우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풀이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 논리입니다. 예. 성경을 믿으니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고 그것을 믿으며 그 안에 은혜로 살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다. 저는 이렇게 쉽게 풀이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예. 성경을 믿으니 이것은 오직 성경. 예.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고 이거는 오직 그리스도. 예. 그것을 믿으며 이것은 오직 믿음. 그 안에 은혜로 살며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안에 5대 솔라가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예. <laughs> 성경 말씀을 특별계시라고 하는데 성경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그것은 세상을 구원하고 우리 인간을 구원하자고 하는 그런 특별한 섭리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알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우리가 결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도를 알아야만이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특별 계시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성경을 무시하고 성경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결코 십자가의 도 단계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거죠. 성경 말씀 믿는 것이 곧 믿음이에요. 믿음의 역사는 십자가의 도를 믿는 것이 믿음의 역사예요. 십자가의 도를 믿는 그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십자가 도를 믿어야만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말씀의 권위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자연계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 수 있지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나를 부르시는 그 뜻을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자연세계에서 자연계시를 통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아름다운 산과 들, 꽃, 바다 많은 것들을 보여주시잖아요. 이게 자연계시예요. 이걸 통해서 나를 부르시는구나, 나를 사랑하는구나 잘 모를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특별계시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믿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자연계시 또 특별계시를 통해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그 뜻을 잘 아시기를 바랍니다. 자연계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만물의 자연의 법칙으로 하나님의 현존하심을 스스로 나타내시고 계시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피조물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끊임없이 찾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 강한 존재가 아니에요. 나약하고 부족하고 무능한 존재예요. 지금 세상이 어떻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세상에 진노가 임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너무나 무지하고 나약해서 무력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퇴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 해결을 할 수 못해요. 그러면 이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 이 계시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창조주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바이러스도 하나님을 간섭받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깨닫고 우리 연약한 육체, 이 연약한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근데 우리 인간의 본연의 모습은 날마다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어요. 찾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이 세상이 어둠에 잡힌 것처럼 우리 영혼도 어둠에 잡혀 있는 거예요. 어둠에 잡혀 있기 때문에 알지를 못하는 거죠. 내가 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나의 원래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도 모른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 인간이 나약하고 무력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이 코로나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무지한 걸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전 세계에 있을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특별계시와 자연계시로 우리 인간을 향한 그 뜻과 사랑을 날마다 보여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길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스라처럼 지금도 성경 말씀을 연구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어요. 많은 말씀을 알고 배우고 연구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 안에 성령이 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데, 순종의 삶을 따라가지 않는데 어떻게 성령을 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성경 말씀만 연구한다면 아마 학문이 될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말씀, 내가 연구하고 내가 배우고 내가 가르쳤던 그 말씀을 내가 따라갈 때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다는 거죠. 이 생명의 복음을 위하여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절대로 연구만 해서는 안 되고 실천 행동까지 삶으로까지 이어져야 한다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6장 23절 말씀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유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성경 말씀에 선포될 때 생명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인간의 모든 문제, 구원의 문제, 그 모든 문제들이 사실은 성경 안에 있다는 거죠. 심리학을 공부해보면 끝도 없고 답도 없는 것이 심리학이에요. 이번에 조두순, 응? 그 유명한 분이 출두했죠. 그분의 기사를 보니까 550시간 동안 심리 상담을 받았다고 나옵니다. 550시간 심리 상담을 받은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인간의 모든 문제, 인생의 모든 문제, 구원의 모든 문제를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심리학만 연구하고 심리학만 공부한 사람들은 그것을 몰라요. 우리는 얼마나 복 있는 자입니까? 아멘, 할렐루야. 예, 심리학보다 더 권위에 있는, 더 위에 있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우리에게 붙여줄 때, 우리에게 올 때 인생의 문제, 인간의 문제, 구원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주고 상담해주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성경 말씀을 통해 직접 하나님께 응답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길을 열어줘야 돼요. 교회가 해야 되는 그 사명이 그거예요. 뭐 성도 많이 늘려서 부흥시키고 교회 크게 짓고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을 낭독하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연구하고 깨닫고 말씀 선포할 때 성령께 간구해야 돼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고 계시는 그 성령을 우리는 의지하고 기도할 때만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구원의 문제, 인간의 인생사의 모든 문제, 대답이 들어있는 그 말씀을 가르치고 연구하고 진행하며 그러한 삶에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은 에스라처럼 바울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그 모든 자원들, 영적 자원, 물적 자원, 인적 자원, 하나님이 다 차고 넘치도록 채워줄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권세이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풍성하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제 성경 말씀의 권위를 한국교회와 또 나 자신에게 이제는 세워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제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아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아무리 성경 말씀을 많이 읽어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해요. 왜? 십자가의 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말씀을 알고 배우고 연구해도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십자가의 도를 그 믿는 마음으로 성경 말씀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성경 말씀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 문자 그대로 읽고 연구하면 안 돼요. 그 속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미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을 알고 깨달아서 우리가 날마다 그 말씀에 대로 우리가 움직이며 살아야 되는 우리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든 권세, 모든 능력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믿는 자에게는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것이에요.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과 같이 지혜와 계시 영이 열리고 마음의 눈을 밝혀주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알게 되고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지를 우리로 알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이고 어미가 있고 권위가 있고 권세가 있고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한다는 거죠. 결국 성령과 하나로 연합되면 지극히 능력이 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함 속에 우리가 살게 되고 그러한 능력의 삶을 우리도 같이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 읽을 때 지혜와 계시 영이 열려서 마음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뜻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스스로 이해하고 연구하면 안 되고 우둔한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며 성경 말씀 이해하고 연구하고 가르쳐야만 된다는 거죠. 십자가의 도를 믿음이 없이는 성경을 가르쳤으면 안 돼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서는 성경을 가르쳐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자가 가르친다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지 않고 정말 생명이 없는 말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라 학자는 모세의 율법을 그대로 준행한 학자였어요. 자기 마음대로 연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자기 마음대로 준행하는 가르치는 그런 학자가 아니에요. 모세가 그대로 전하는 그 율법의 정로의 길을 갔던 그런 신앙인이에요. 자기 자신부터 올바른 신앙, 그런 신앙의 가치를 세우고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가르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크게 사용하시고 민족의 영적 지도자로 사용해서 또 말씀 부흥 역사 일으키고 또 신앙계에서도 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큰 인물이 된 것입니다. 나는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가? 내 자신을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올바로 서 있는가? 진리 앞에 올바로 서 있는가? 이 종교, 저 종교, 저 종교 다 타협하면서 가보고 그 종교 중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내가 취하고 내가 나하고 안 맞는 것은 버리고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은 진리의 영이에요. 진리의 영이기 때문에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면 그 이단 잘못된 것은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이 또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종교 저 종교 타협하며 얻었던 습득했던 그런 모든 말씀들을 다 버리십시오. 우리가 전도할 때 이 종교 저 종교 비교하면서 전도할 때는 너무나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먼저는 내가 올바른 신앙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알고 개혁주의가 주장하는 5대 솔라를 기준으로 올바른 신앙으로 나 자신부터 개혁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성경 말씀을 또 올바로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쳐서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를 양성하는 그런 기쁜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이 시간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을 보이시라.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자연계시와 특별계시 우리를 부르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과 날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성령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기쁜 우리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하나님 이곳에 감당하는 교회로서 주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앞으로의 넘쳐나는 축복을 인하여서 하나님의 힘으로 섬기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든 중심을 드리옵며 정말 주님께 맡겨드리며 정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다짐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교회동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성경을 읽고 연구하며 성경을 보내주시는 종들을 보내주시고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이 교회가 참으로 넘쳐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새 시대를 열어가며 새 시대를 준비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서 정말 이 교회를 통하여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이 종을 하나님 날마다 말씀으로 책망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따라 주시어서 말씀 앞에 굴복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해주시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고 따라갈 수 있는 귀한 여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서 기쁜 우리 교회의 아버지 감당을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